남자 쇼트트랙 1500m에서 한국 대표팀 첫 금메달을 따낸 임효준 선수의 모교 계성초등학교입니다. 빙상 스포츠를 교기로 지정해 초등학교 1, 2학년 학생들에게 스케이트 타는 법을 가르칩니다. 임효준도 이때 쇼트트랙과 인연을 맺었고 현재 19명의 후배 선수가 훈련 중입니다.
2주에 한 번씩 대구 실내 빙상장에 가서 아이들이 재능도 키우고 마음도 강하게 먹고 훌륭한 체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지만 대구에서 빙상 선수로 성장하기엔 너무나 힘듭니다. 대구 실내 빙상장이 유일한 훈련 장소인데 빙상장을 이용하는 선수나 동호인 숫자에 비해 장소가 너무 좁습니다. 쇼트트랙 선수들은 빙질이 훼손되지 않는 새벽이나 늦은 밤에 훈련을 하다 보니 온도가 낮아 부상 위험이 높고 부상을 방지하는 펜스 두께도 국제 규격에 못 미칩니다. 제2 빙상장 건립이 시급하지만 대구시는 수년째 검토만 거듭할 뿐입니다.
아이스하키 하면 얼음이 다 파이고 피기하면 점프하면 다 파이거든요. 그런 와중에서 밤 12시까지 하고 또 새벽 5시 때가 와가 6시 돼가 훈련하고.
이 같은 열악한 환경 때문에 빙상 꿈나무들이 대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선수 양성시설이나 실업팀이 없어 임효준, 김보름을 비롯해 대구 출신의 많은 선수들은 일찌감치 고향을 떠났습니다.
위에 좋은 선수들이 있어야 중학교, 초등학교 애들이 또 올라오는데 큰 애들이 빠져나가니까는 우선 그 경기 테크니컬이 향상이 안 됩니다.
지역 빙상 유망주들이 마음껏 운동할 수 있는 훈련 시설을 갖추고 지원책을 마련하는 게 시급합니다. TBC 서은진입니다.